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이 벌써 1월 4일 일요일이죠. 어쨌든 뭐 26년이 밝아왔는데요. 25년까지는 12월 31일까지 야외에 가서 방송도 하고 공연도 하고 많은 시간을 보냈는데 26년에는 어제 제가 첫 방송을 한번 해봤습니다. 실내에 들어와서 오늘 두 번째 방송을 해보는데요. 방송 상태도 한번 점검해 볼 겸 또 좋은 소식들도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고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이번에 1월 2일 날에 부산도시 고속철도공사에서 가요제를 뭐 했는 모양입니다. 그 예선을 한 것 같은데 거기에 뭐 매달 최우수 상을 받는 사람 한 사람을 정해서 아마 12월 달 뭐 이때쯤 10월 달 되면 아마 뭐 가요제를 아마 성대하게 열 것 같습니다. 거기에서 김인철이라는 분이 아마 출전을 했는데요. 우리 진이 가수, 부산에서 활동하고 있는 진이 가수의 부산 아가씨를 가지고 출전해서 최우수상을 받았더라고요. 이런 좋은 소식이 들려와서 제가 오늘 우리 진이 가수의 부산 아가씨 노래를 한 곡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인철이라는 분에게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요. 이 부산 아가씨는 제가 작곡을 하고 또 우리 태웅님이 작사를 했는데 우리 진이 가수가 열심히 지금 홍보 활동을 하고 있는 그런 노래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사포에 달이 뜨면 우리 오시려나 동백꽃 향기 따라 온다던 내니 부푸른 저 가슴 열어놓고 갯갈매기 춤을 추는 행복한 해운대에 사랑 주고 간 니마 나만 두고 간 니마 그 약속 벌써 잊었나. 붉게 타는 아가씨 애가 타는 아가씨 첫사랑 부산 아가씨. 다대포에 고운 노을 우리 모시려나. 낙동강 물결 따라 온다던 냉이 부푸른 처녀 갔어 만들어 놓고 하얀 파도 춤을 추는 행복한 태종대에 사랑 주고 간 니마 나만 두고 간 니마 그 약속 벌써 잊었나. 붉게 타는 아가씨 애가 타는 아가씨 첫사랑 부산 아가씨 그리운 부산 아가씨. 아, 세월은 참 빨리 가는 것 같습니다. 해가 돋았는지 얼마 되지 않는데 벌써 3, 4일이 지나갔으니까요. 그죠? 4일이 지나가고, 그런 거 보니 참, 우리가 언제 여기까지 왔냐, 뭐 이런 느낌을 받듯이 세월은 그렇게 빨리 가는 것 같네요.
자, 어쨌든 또 1월 달도 여러 가지 또 행사들이 많이 있는데요. 2월 달은 또 구정이 설명절이 또 들어있는 달이죠. 그 2월 달은 또 설명절 들어있는 달에도 또 행사가 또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들도 1월 달에 어쨌든 간에 1월 25일 날 저희들이 또 진해루에서 행사를 하나 더 잡아놨습니다. 진해루 날씨는 약간 쌀쌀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뭐 우리 진해루에서 또 우리 패밀리들이 일일 정기 공연을 한번 해봐야겠죠. 우리 새해가 밝았네요. 한한수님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박나겸님도 오시네요. 방송 시작하시네요. 반갑습니다 하고 인사를 주시네요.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늘 이렇게 오셔가지고 저를 응원해 주시는 우리 한한수님, 박나겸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올해는 두 분 멋진 날개를 활짝 피는 그런 멋진 가수 또 우리 북공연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제가 지금 컴퓨터로 방송을 하고 있는데 이 방송이 조금씩 끊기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조금 방송이 안 끊기고 잘 나가면 좋겠는데 어떻는지 여러분 한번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박나겸 가수님이 오시는데요. 그 여인은 이 노래 오랜만에 한번 또 빨리 제가 한번 해볼까요? 그 여인은 이 노래 우리 박나겸 가수님이 타이틀곡으로 취입을 한 곡인데요. 제가 작곡을 하고 우리 또 유재철 단장님께서 또 작사를 했는데 이 노래도 참 부르면은 잔잔한 이게 또 맛이 나는 노래죠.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여인은. 내 마음을 가져간 여인, 내 사랑을 가져간 여인, 꽃피고 새가 우는 봄이 왔건만 내 님은 소식이 없네. 당신은 나에게 그 무엇도 주지 않아도 언제나 꽃처럼 예뻤던 당신, 가진 것 없고 먹을 것 없어 마음이 포근한 여인, 그 여인을, 나의 여인을 지금도 기다립니다. 내 순정을 가져간 여인, 내 사랑을 가져간 여인, 쓸쓸한 낙엽 지고 가을이 왔건만 내 님은 소식이 없네. 당신은 나에게 그 무엇도 주지 않아도 언제나 꽃처럼 예뻤던 당신, 가진 것 없고 본 것 없어 마음이 포근한 여인, 그 여인, 나의 여인을 지금도 기다립니다. 가진 것 없고 본 것 없어 마음이 포근한 여인, 그 여인, 나의 여인을 지금도 기다립니다. 지금도 기다립니다. 우리 박나경 가수님의 그 여인이었습니다. 노래가 잘 들립니까? 배경이 봄이 온 듯합니다. <laughs> 그렇죠. 꽃이 피어 있으니까 봄이 온 듯하죠. 어쨌든 뭐 뭐 우리 또 겨울을 보내야 봄이 오겠죠. 뭐 사실은 겨울은 또 추워야 제맛이고요. 뭐 수많은 겨울을 보내고 수많은 봄을 맞고 수많은 여름을 맞아도 익숙해지지 않는 게 계절인 것 같습니다. <laughs> 선생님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네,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 박나경 가수님 늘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제가 예, 잘 들립니까? 예, 고맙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만든 노래들을 우리 오시는 가수분들이 있으면 불러드리고요. 제 패밀리님 노래를 제가 한번 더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안나경 가수님 노래 있죠? 안나경 가수님 행복바람이라는 노래가 있는데요. 이 노래 한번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행복바람. 안나경 가수님도 저희들과 함께 열심히 또 활동을 해주시는데요. 우리 패밀리로서 또 같이 있으면서 제가 이런 노래를 한 번씩 불러보는 것도 참 의미가 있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우리 안나경 가수님의 노래 행복바람 제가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고 오는 세월 속에 미련을 두지 마라. 남은 세월 알뜰하게 보내면 되지. 그 무엇을 찾으려고 꿈 헤매나. 욕심 두고 떠나면 빈손이야. 내려놓고 베풀면은 그것이 행복이요. 있다가도 없는 게 인생인 것을 모르고 살고 속아서 사는 세상이지만 당신과 함께하는 이 길에는 행복바람 불어올 거야.
가고 오는 세월 속에 미련을 두지 마라. 남은 세월 알뜰하게 보내면 되지. 그 무엇을 찾으려고 눈 감고 헤매나. 욕심 두고 또 나면 빈손이야. 미련 않고 베풀면 그것이 행복이요. 웃다가도 없는 게 인생인 것을 모르고 살고 속아서 사는 세상이지만 당신과 함께하는 이 길에는 행복바람 불어올 거야. 당신과